자, 들어가 봅시다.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아, 인센스 홀더가 이렇게 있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캠핑 용품점보다 눈에 띄게 다른 제품은 윅랜턴? 제가 솔직히 이 제품을 윅랜턴을 보려고 벨누이뜨 일산점에 왔거든요. 이 제품을 실제로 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확실히 예쁩니다. 근데 비싸요. 그리고 눈여겨보고 있는 랜턴 중에 하나도 저기 테이블 랜턴입니다. 루메나 테이블 랜턴이고, 그리고 좀 또 여기서 폴로 텐트도 다양하게 종류가 있고, 어, 그라운드웍스 배틀필드 텐트도 이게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평소에 볼 수 없었던 텐트들이 많아가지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레모아, 루메나, 카고, 그리고 제가 크루 활동을 하고 있는 플랜포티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드오프 제품도 있네요. 어, 되게 이게 뭐 모든 종류의 캠핑 브랜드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 이거는 제가 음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눈에 들어온 건데 베어본즈 카우보이 그릴 국자 저거 가지고 웍질하면 진짜 멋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외에도 그리들 종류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주물팬도 많고, 우와, 네, 소주잔인데 제가 쓰고 있는 소주잔보다 훨씬 작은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드시기에는 아주 예쁜 소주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등피디님이 예쁘다고 했던 제품이 있는데 어썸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이런 제품들, 이거는 우드가 예쁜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들, 이런, 이런 것들이 좀 특이한 제품인 것 같아요. 확실히 아웃도어 느낌이 나면서 예쁘네요. 그리고 제로잉 제품들도 있고, 인센스는 제로잉 때문에 많이 쓰게 됐어요. 제로잉이 확실히 저희 느낌하고 잘 맞아가지고 이런 카키 색깔, 저희가 인센스를 아예 안 피웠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로잉 때문에 피우게 됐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딩피디님?
맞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카라비너들도 있고 양념통 케이스, 뭐 저는 저희는 이런 통에다가 양념통 말고 다른 걸 넣어놔요. 뭐 선이라든지 이런 걸 정리하기 위해서 넣어둡니다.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브랜드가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인데, 보시면 와와웨에서 나오는 이렇게 카키 색깔 이런 워머들이 되게 예쁩니다. 아니면 우드랜드 색깔도 있고, 확실히 취향이 카키 쪽이라서 그런지 자꾸 눈이 그쪽으로만 갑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 이렇게 되게 비싼 난로들도 쭉 있고, 저는 사실 여기서 개인적으로 제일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요겁니다. 요거 웨버 그릴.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거여서 더 갖고 싶어지긴 하네요. 가방도 한쪽 벽면에 이렇게 하드 케이스, 소프트 케이스 한쪽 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지나가다 보면 구이바다 제품들, 이제 스토브 종류의 제품들도 있고, 뭐 가스렌지 되게 다양하게 종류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주 쓰는 이제 one burner라고 하지만 플레이트 스토브, 여러 사람이 있을 때 사용하기 좋은 플레이트 버너입니다. 혼자서 갈 때는 굳이 저렇게까지 필요 없고 되게 작은 버너들, 이건 제라 건데 뭐 많죠. 이런 종류의 이런 종류의 작은 스토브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톤 플레이트 뭐 이런 거, 이런 데다가 소고기를 조금씩 구워서 먹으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감성적으로 자연의 소리가 나오고, 이 층은 텐트 위주로 텐트가 피칭이 되어 있는데 한번 하나하나씩 구경을 해볼게요. 여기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자, 키가 백칠십인데 한 높이가 한 백칠십오 정도 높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앞에 보시면 그라운드웍스 필드 베이스 쉘터라고, 이것도 카키색인데 이런 제품들이 약간 노지 같은 데서 쓰기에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비달리도에서도 나왔는데 이 티피 텐트가 나왔네요. 가격도 한 칠십만 원 정도 되고, 네, 프론트까지 하면 이제 가격이 좀 더 있겠네요. 코지헛, 코지헛이라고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십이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확실히 면 혼방은 무거워서 잘 안 쓰게 되는데 겨울에는 결로가 없기 때문에 어, 겨울용으로 면 혼방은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목난로도 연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홀잭이죠. 홀잭도 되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죠. 칠십만 원 정도면 요즘에 뭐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 정도면 뭐 편하게 사용 가능한 그런 텐트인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제가 정말 관심 없는 베이직색 텐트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폴라리스 제품도 있고 뭐 레오 베타, 거의 다 폴라리스 제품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 처음 캠핑을 시작하면 뭐 원터치로 뭐 물론 시작하셔도 되고, 그 다음번에 폴라리스 제품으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폴라리스 제품들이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리빙쉘 텐트 같은 경우는 뭐 삼십구만 팔천 원, 사십만 원도 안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크돔을 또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캠핑 용품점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오크돔이고 이게 블로우 쉘터, 그리고 연결하는 커넥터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이렇게 이 종류거든요. 카푸치노 색깔이고 카키색도 있는데 카키색도 진짜 예쁩니다. 색상이. 블로우 쉘터하고 오크돔하고 커넥터 해서 한 삼백십만 원 정도 넘게 나오겠네요. 삼백이십 정도 되겠다. 야, 기가 막히다 진짜. 아무튼 이렇게 이 층 텐트 종류들을 막 구경을 해봤는데, 어, 텐트하고 이제 또 옆에 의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의자도 종류별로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헬리녹스 제품을 못 봤어요. 네, 캠핑 용품점을 가면 거의 다 헬리녹스 제품들이 있는데 헬리녹스를 못 봤습니다. 테이블도 이렇게 종류별로 나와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일 층과 이 층 모든 캠핑 용품들을 구경을 해봤는데 되게 다양한 캠핑 용품들이 있어서 어, 구경하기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걸 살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윅 랜턴을 사려고 왔었는데 생각보다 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카페에서 봤을 때는 윅 랜턴이 예뻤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루메나, 루메나 테이블 패키지 브라운 색상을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샀습니다. 벨누이뜨에서 하나 사고 왔는데 이거는 집에서 인테리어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구매를 했고, 인테리어용 또는 캠핑장에서 편하게 쓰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캠핑 용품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캠핑용품점으로는 리마크 캠핑용품점이었습니다. 여기도 저번에 저희 영상에 성민호가 방문했던 캠핑용품점으로 소개를 드렸는데 한 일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떤 게 바뀌었는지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입구부터 하, 탱커가 자리 잡고 있어서 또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이 층에 올라오면 캠퍼스칸 로빙 텐트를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로빙 텐트는 볼수록 일 인 모토 캠핑하기에 아주 잘 어울려 보였습니다. 면 혼방이라 일 인 텐트 치고 삼 킬로그램면 백패킹에는 조금 무게가 있어 보였습니다. 콜맥 엑스커전 티피 삼이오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전 버전보다 색상이 좀 더 카키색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 층을 다시 한번 구경해 볼게요. 개미지옥으로 들어가 보시죠. 리마크 캠핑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구경을 할 수 있는데, 와, 이거 봐봐. 간단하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잖아. 백패킹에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걸 직접 유에스비여가지고 워머, 진짜 진짜 찐 이소가스 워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면 되게 다양한 컵과 랜턴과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도록 디피를 해놨는데 이렇게 디피를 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겨울에 쓰는 화목, 난로, 세로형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기어 미션이 대세인 게 어디 가든 다, 다 있습니다. 다. 저희는 에이엠지에서 이미 이런 집게를 샀기 때문에 필요 없는데 이런 포크도 예쁘네요. 느낌 있고. 확실히 캠핑 용품점이고 이제 오토 캠핑 위주로 파는 제품들이 많아서 백킹, 백패킹 용품은 많이는 없지만 오토 캠핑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많은 캠핑 용품점을 구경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어, 제품들마다 브랜드마다 비교도 해보고 이제 이중 투자도 안 하고 그래도 최대한 많이 아끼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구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는 정말 백패킹의 성지 종로 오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조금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